하나님이 그들이 행한 것 곧 그 악한 길에서 돌이켜 떠난 것을 보시고 하나님이 뜻을 돌이키사 그들에게 내리라고 말씀하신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니라.
10절을 보면 하나님이 그들이 행한 것, 곧 그 악한 길에서 돌이켜 떠난 것을 보시고 하나님이 뜻을 돌이키사 그들에게 내리라고 말씀하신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리니 라고 말씀합니다. 여기서 우리는 일반적인 생각과 모순된 것으로 여겨지는 말씀이 있음을 보게 됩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이 뜻을 돌이키사란 표현입니다. 이러한 말씀은 마치 하나님이 어떤 일을 계획했다가도 사람들이 어떻게 반응하느냐에 따라 이리저리 뜻을 바꾸시는 분이라는 인상을 받게 합니다. 그래서 자칫 하나님의 말씀이 사람들의 형편이나 상황에 따라 변하는 유동적인 것으로 생각되어 천국 구원이 불완전한 것, 때때로 수정되고 취소될 수도 있는 것으로 이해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의 뜻은 어떤 경우에도 바뀌지 않습니다. 이러한 본문 표현은 사실 사람들의 이해를 돕기 위한 표현일 뿐, 하나님은 본래 니느웨의 그들을 멸망시킨다거나 파멸에 이르게 하고자 한 것이 아니라 그들을 긍휼히 여기시며 구원하기를 원하셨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러한 본문의 말씀을 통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선하신 뜻, 은혜로운 계획, 복된 목적을 바르게 헤아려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지금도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신실하게 또 한결같이 이루어 가심을 볼 수 있는 신앙의 안목을 갖추어야 합니다.